그다음에 사용성 문제인데, 지금까지 팀장님 NFT, NFT 들어는 봤지만 한 번도 오픈시에서 엔에프티를 거래해 보시진 않았잖아요.
네.
이것부터 사실은 이제 사용성의 이슈가 있다.
<laughs> 아,
일단은 지갑을 만들어야 돼요. 일단 꼭 지갑을 만들어야 이걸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꼭 지갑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어, 주민등록증으로는 안 돼요.
어,
주민등록증으로는 안 되고 지갑을 만드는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 이제 지갑을 만드는 과정도 아, 물어보셨어요.
챗지피티한테 제가 시켜봤어요. 지갑 이렇게 만들면 설, 자세히 설명해줘만 저는 이렇게 되게 알짤딱깔살 형식으로 시켰더니 자기가 다 지갑의 종류부터 자기 맘대로 다 설명해줘가지고.
어떻게 된다고 하시나요? 네. 근데 결국에는 이 지갑이 어, 그냥 퍼블릭 키랑 프라이빗 키, 그러니까 아이디 비밀번호로 구성이 돼 있는데 이 비밀번호는 내가 알고 있어야 돼요.
네.
그냥 가지고 있어야 돼요.
네.
열두 가지에서 스물네 가지 단어로 구성이 돼 있고, 이거를 뭔가 암호화를 하면은 내 비밀번호가 되는 그런 구조인데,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뭐죠? 스물네 가지 단어를 잃어버리거나 누가 뺏어가거나 하면은 네, 바로 털리는 겁니다.
그냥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물론 보-, 주민등록보단 보안이 세긴 하지만 주민등록번호를 털리면 내 전재산이 털릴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그 주민등록번호를 내 거의 목숨과 같이 관리해야 돼서 어떤 분들은 그거를 이제 보통 금고를 엄청 비싼 걸 하나 사신 다음에 이걸 다 적어놓고 찢어가지고 여러, 여러 갈래로 그다음에 금고에다 보관을 해둔대요.
음. 적어놔요. 어.
그다음 퍼즐을 맞춰가지고 나중에 이제 쓸 때 있을 때 기본적으로 외워두고, 아니면 아예 그냥 다 외워, 열심히 세뇌를 해서 외워버리고 잃어, 잊어버리신다는 분도 있어요.
아. 맞추는 게 함정 카드일 수 있겠네.
근데 이, 맞아요.
도둑이 훔쳤는데 중요 피스 한 세 개가 없고 다 맞췄는데 <laughs> 그럴 수 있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만약에 내가 약간 사고가 나서 기억을 잃었다. 아, 큰일 나는 거죠 이제.
아,
<laughs> 사고 나서 기억을 잃으면 이제 그래도 내가 어, 제도권 시장에 자산이 있었다면 내가 이 사람입니다라고 그 주민센터 가서 뭐 떼어서 케이와이씨 하면은 이제 돌려줄 텐데 안 돌려주죠.
아, 아. 내 머릿속에 지우개가 되는 거네요.
그쵸.
<laughs>
그래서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지-, 이런 그 fungible 토큰이나 엔에프티를 대신 관리해주는 업체들도 되게 많이 생기고 있어요. 증권사에서 근무하시니까 훨씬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증권사가 모든 돈을, 돈이랑 주식을 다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결제는 예탁결제에서 하고 또 이제 이걸 수탁해주는 그냥 수탁업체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쵸.
펀드를 굴릴 때도 사실 운용사가 모든 자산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다 이제 결제가 되고 나면 수탁업체, 그래서 코인 수탁업체가 되게 많아요.
그 수탁업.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되게 의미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블록체인이 그런 수탁업체를 사실 없애자고 만든 건데, 셀프 수탁을 하자고 만든 건데 이제 수탁업체들이 되게 많이 생기고 있어요.
오. 비밀번호 관리.
수탁업체에서 이제 내가 케이와이씨를 해주면 그 내가 가지고 있는 토큰들이랑 엔에프티를 다 이제 잘 이렇게 해줍니다.
음.
<laughs> 그래서 이게 사용성 문제가 있다. 아무래도.
음.
그래서 이제 지갑 설정 및 사용의 어려움 떠 있죠. 그다음에 기술적인 지식이 조금은 필요하다.
음, 음.
그러니까 이걸 내가 왜 잃어버리면 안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아,
그냥 어 지갑 만들래서 그냥 어차피 우리 뭐 처음 보는 거 있으면 다 솔직히 이제 증권사 앱, 앱 같은 것도 사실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이 이상한 클레임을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냥 다 약관에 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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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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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뭐 이거 절대 외우셔야 합니다 해도 안 외우잖아요.
막, 막 눌러보죠. 음,
안 외우고 그냥 오케이 누를 거잖아요.
일단 양이 많으면 안 읽거든요.
그쵸, 양이 많으면 안 읽어요.
<laughs>
근데 진짜 양이 많거든요. 그래서 안 읽어요. 그리고 예, 네,
금융 관련 서류도 점점 늘어나갖고 제가 그 직종의 일을 하지만 사용자가 읽기에 너무 내용이 많은 거죠. 제가 봤을 때 엄청 빨간 글씨로 딱 하나 쓰면 되거든요.
맞아요.
정말 괜찮으십니까? <laughs> 그러면 이제 확 의심이 드는 거죠. 뭐, 뭐가 괜찮은 거지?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소비자 보호는 딱 심플해요. 빨간 글씨로 정말 괜찮으십니까? 정말로? 이렇게 하면 다들 뭐가? 그래서 직원한테 질문할 수밖에 없어요. 도대체 너는 뭘 이거 의미하냐? 돈을 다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다 잃으냐? 이렇게 질문이 꼬리를 무는데 막 글밥이 많으면 일단 학교 수업 같고 안 읽게 되죠.
그렇죠. 여기도 적혀 있거든요. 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 열두 가지 글자를 잊어버리면 너는 절대 다시 이 그 너가 가지고 있는 토큰들에 대해서 접근할 수 없어.
음,
그래도 여기 지갑들은 가끔 빨간 글씨 써 있는 지갑들도 많아요. 그렇게.
음,
근데 이제 그것도 안 읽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워낙 빨간 글씨가 많다 보면 빨간 글씨에도 그냥 아 괜찮겠거니 하고 이제 다 안 괜찮, 안, 안 괜찮지만 그래서 이제 관리가 어렵다.
안 괜찮지만 하죠. 그럼 뭐 약간 생체 정보를 이용해서 저장한 그런 거 있어야겠네요.
그 글자들을 암호화하는 건 생체 정보를 할 수 있는데 또 문제는 어쨌든 우리 블록체인 지갑의 특성상 그 해시값을 알고 있으면 뭐든 다 할 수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이게 답이 없다.
음,
그래서 이, 이런 유아이 유엑스를 좀 개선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물론 요거를 개선하고 있는 업체도 많고요.
음, 음.
NFT 가격의 급등락, 이거를 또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이제 제가 제 NFT 계좌를 보여드릴게요. <laughs>
<laughs>
어, 이십일 년 십이월에 가입을 해놨었고요.
네. 한참 핫할 때.
NFT 아니 한창 핫할 때가 아니라 핫하고 나서 진짜 고점 of 고점일 때입니다. 이때가.
아.
제가 클레이튼 엔에프티가 여러 개가 있어요.
<laughs>
보시면은 이게 제가 네, 고양이도 많이 샀습니다.
어, 고양이도 사셨네요.
고양이랑 개도 사고 비비큐도 있었어요. 이건 진짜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비비큐 엔에프티도 있고 여우도 있고, 제가 이 클레이튼의 그 크립토펑크라는 프로젝트가 있거든요. 이것도 되게 유명한 프로젝트인데 너의 프로필 사진을 엄청 비싼 돈을 주고 사면은 너를 다 검증할 수 있다.
어. 검증할 수 있다는 건 뭘?
그러니까 이걸 프사로 쓰는 게 그냥 힙해졌어요. 사실 쉽게 얘기하면 이걸 사서 프사로 쓰는 게 굉장히 힙해진 프로젝트예요.
아, 아.
네,
뭔지 알겠어요. 저 많이 좀 했던 것 같아요.
많이 보셨죠?
예.
이거 하나에 요즘 오 육십 이더씩 하네요. 아직도 육십 이더, 백 이더. 토탈 볼륨이 지금까지 거래된 양이 백만 이더가 넘습니다. 상상도 안 가는 금액인데. <laughs> 그래서 클레이튼에서 이거랑 비슷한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지금까지 이게 거래된 클레이가 구백만 개예요. 그래도 나름 요것도 구백만 개 거래됐고 하한가가 백구십오 클레이인데 최고 제한가가 십 클레이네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이걸 산 가격은 얼마일까요? 한 천 클레이쯤 주고 샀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저한테 온 오퍼가 있는데 제 이
팔아라.
네, 팔아라라고 오퍼를 보낼 수 있거든요.
예.
엔에프티는 약간 부동산 시장 같은 거라서 내 엔에프티를 가지고 내, 내 지갑을 보고 뭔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이렇게 호가를 넣을 수가 있어요.
어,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호가를 낼 수가 있고 당연히
음, 아,
이렇게 거래가 돼요. 그러니까 오퍼스가 있잖아요.
어,
그 다음에 리스팅된 그 뭔가 리스팅된 건 제가 이게 리스팅을 하면은 판매를 위한 리스팅하기 누르면은 고정가로 해서 뭐 시작가 뭐 안 팔릴 거니까 구백구십구 클레이 팔아볼게요. 그럼 오픈시 수수료, 뭐 제작자 수익 이런 거 다 떼고
어,
나올 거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지갑으로 또 사인을 해줘야 돼요. 뭔가 또 이상한 또 hex값이 있으니까 또 무섭죠. 이게 <laughs> 뭐 누르면 안 될 것 같잖아요.
예.
근데 눌러야 거래가 돼요. 네, 이제 리스팅이 된 겁니다. 그럼 제가 팔고 있는 거예요.
아,
요거 오퍼대로 팔면 천토막이에요.
어, 천토막.
요 오퍼대로 팔면. 왜냐면 제가 그때 당시에 클레이 가격이랑 요 NFT 가격이랑 곱하면 한 천 달러 정도 됐거든요.
예.
지금 십 클레이는 한 일 점 이 달러, 삼 달러 정도 됩니다.
음,
<laughs> 수락하면은 이거 그게 팔리는 거예요. 호가가 지금 무슨 한 놈만 걸려라, 오타내라 하고 지금 영 점 일일 클레이에 입찰 걸어놓은 이렇게 심보가 나쁜 분들이 있죠. 제가 이거를 뭐 다른 어떤 통계나 이런 걸 보여드리는 것보다 이걸 보여드리는 게 가장 이제 NFT 가격의 변동성이 얼마나 무서운지 와닿으실 것 같아가지고 보자.
극단적이었네요.
네, 극단, 아니, 극단적인 게 아니라 이게 평균입니다.
아,
보시면 제가 이구공사 비팔인데 아이디가 어, 구백 클레이에 샀었네요.
음,
이때 당시 클레이 가격이 일 점 삼사 됐을 거예요.
아,
그 곱하면 이제 천백 달러?
천백 달러, 이 년 전이죠.
네.
그 다음에 요런 거는 다 이제 블록체인 위에서 일어난 transaction이기 때문에 이렇게 transaction들을 다 까볼 수 있어요. 이렇게 거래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네.
이게 유엑스의 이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래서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가 이게 그냥 어, 언제 얼마에 거래되었음 이라는 표시예요.
아. 음.
근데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도 이제 오픈시 같은 플랫폼에서는 얼마에 누가 누구한테 팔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분은 구 클레이에 사서 구백 클레이에 저한테 팔았어요.
아. <laughs> 그 아이디는 뭐 하고 있을까 궁금하긴 하네요.
어, 요 아이디도 볼 수 있습니다. 요 아이디의 컬렉션도 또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어요?
이게 사생활이 없어요. 누가 <laughs> 그러니까 모두가 뭐라고 있나 알 수 있어요.
아, 뭘 하고 있나?
그러니까 원래 현실 세계에선 동호수를 알아야 등기부 등본을 뗄 수 있잖아요.
어.
여긴 지갑 주소만 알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 돈 많은 사람들의 지갑을 트래킹하는 서비스들도 되게 많아요.
어.
이렇게 돈이 많은 트레이딩 업체가 뭘 샀다더라, 요즘 어떤 거래를 하고 있다, 이런 거 다 리포트 찍어서 보여주는 데도 있어서 뭐 그런 것들은 네, 따라서 해요.
어. 어. 약간 따라 사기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좀비 비슷한 그- 그림이 되게 많네요.
엔에프티를 많이 사셨네요.
오, 아까 그 비싼 그 푸사
네, 클레이 도지도 있어요. 오십육 클레이. 이런 것도 팔았습니다. 클레이 도그라고. 네, 이런 거를 이제 팔아요. 마지막 판매가 오십 클레이인 거 보면은 이것도 한 만 원 이상은 팔렸던 거예요.
오십 클레이. 야,
<laughs>
음.
이 crypto 시장의 변동성보다 더 무서운 게 NFT 가격입니다.
변동성이다.
심지어 더 무서운 점이 뭐냐면 그 fungible token 호가창이라도 있잖아요. 호가창에 쌓여있기라도 하고 마켓 메이커라도 있으니까
네. 대충 시세라는 게 형성이 되고.
시세라는 게 형성이 되고 내가 팔고 싶을 때 언제든지 팔 수 있거든요.
네.
엔에프티는 저 오퍼라도 없으면 내가 팔 수가 없어요.
<laughs> 아,
<laughs> 집이랑 똑같아요. 집 안 팔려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많죠.
NFT 안 팔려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 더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니까 NFT 상승기에 진짜 막 엔에프티에 일억 몇 억씩 태우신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NFT 하나에 크립토펑크스나 이런 거 개당 막 백 이더씩 오십 이더씩 하고 이러잖아요.
음, 음, 음. 네.
이런 거 사셨다가 이제 네.
물린 거야.
근데 그분들은 다른 코인으로 되게 돈을 많이 버신 분들도 많아서 괜찮은데 안 팔리는 거죠, 문제는. 팔려고 해도 유동화가 안 돼요.
아, 음.
그래서 또 요런 것들을 그냥 싼 가격에 할인해서 유동화를 즉시 해주는 업체들도 또 생기고 그러더라고요. 요즘은 다양한 시장이 있어요.
차, 다양한 참여자가 있네요.
맞아요.
거품 논란, 거품 논란이 아니라 거품이었죠. 네.
거품이 있었죠. 예.
투기적 성향의 투자자들, 네, 저.
아, <laughs>
<laughs> 네, 장기적인 가치 보장이 어렵죠.
어, 음,
네, 시장의 신뢰성 당연히 믿을 수가 없죠.
음,
그다음에 아까 얘기드렸던 저작권 및 소유권 문제.
음. 그건 좀 새로 알았어요.
아, 소유권 문제가 있다.
소유권 문제가 있다. 어.
소유권 문제는 당연히 있습니다. 요즘 또 떠오르는 화제가 real world asset이라는 화제가 또 있잖아요. 이 real world asset들은 보통 어떤 구조들을 많이 가지고 있냐면 미국 국채를 블록체인 위에 올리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몇 년 만기 미국 국채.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블록체인에서 대출을 받으려면.
국채 더 쉬울 것 같아요. <laughs> 일단 국채를 실제 국채 갖고 와서 어딘가 보관을 해놓고 그 국채마다 디지털화를 해서 올리겠죠?
두 개 다 가능한 거예요, 실제로. 네. 네. 그렇죠.
네. 그래놓고 그걸 토큰으로 쪼갤지 말지는 고민하면 되겠죠.
그래서 보통 약간 회사가 여러 개, 회사가 여러 개 설립이 필요하던데 보면은 하나는 그 이 엔에프티랑 그 국채랑 교환을 해주겠다는 계약을 하는 발행사가 있고, 그 다음에 국채를 실제로 수탁하는 수탁사가 있고, 그 수탁사랑 거래하는 또 특수목적 회사가 하나 더 필요해요.
아하. 음. 음. 음.
국채를 실제로 거래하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교환사에서 엔에프티를 발행해서 올려놓고 그 엔에프티를 내가 가지고 가면 또 바꿔주고 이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실제로 부동산을 유동화할 수 있는 서비스들도 있긴 있어요.
어, 바꿔주고.
내 부동산 담보로 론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그 채권도 어디다가 해서 또 팔더라고요. 블록체인 위에 있는 채권을. 그래서 그런 식으로도 활용은 되고 있다.
음. 음.
대신 이제 이런 걸 확실히 보증하려면 실제로 legal entity가 무조건 껴있긴 해야 돼요, 중간에.
음. 음.
껴있고 걔네가 발행하고 걔네랑 뭔가 계약을 따로 한 다음에 그 보증서를 엔에프티로 주는 뭔가 그런 건 있긴 있어요.
음. 약간 뭐 교환의 수단 정도로 엔에프티를 이해하는 게 현실적이네요.
그쵸? 그쵸.
가치 저장은 없고 어떻게 보면.
대신, 네. 대신 이제 이 교환은 조금 훨씬 쉽겠죠.
네.
원래는 뭔가 어, 양도를 하려고 하면 그 회사에 그 특별한 자산인 경우에 그 회사에 가서 뭘 하고 뭘 하고 해야 되는데 여기는 두 개 다 licensed investor기만 하면은 그냥 바로 보낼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뭐 이거 당연히 외국에 있는 회사니까 광고는 아니고 제가 실제 사례를 하나 언급을 드리면 Securitize라는 회사가 있어요.
음.